일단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강서구에 있는 서서울 모토리움에서 지금 차량 출고를 앞두고 있는데 오전에 좀 일찍 오셔서 차량을 총 3대 선별 이후에 마지막 세 번째 차량을 계약하게 되셨는데 마음에 드시나요?
네. 네. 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컨디션은. 차량 관리 상태가 좋아서 예, 앞에 봤던 건 기스도 많고 했었는데 수리 이력도 없는 것 같고 전반적으로 만족합니다.
네네. 네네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이시고 영상도 좀 많이 보셨을 텐데 실제로 경험을 해보셨잖아요.
네. 네.
좀 어떠셨나요?
중간 컨설팅에서 하는 거는 개인이 하는 것보다 더 많은 영역에서 도움을 주시는 것 같아서 훨씬 더 수월하고 중고차 구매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네네. 저희가 앞에 두 대는 바로 패스를 하고 세 번째 차량부터 이제 사고 유무부터 해서 이게 꼼꼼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런 점들은 좀 어떠셨나요?
네. 차량도 들어서 다 보고 타이어 공기압이나 이런 것도 다 봐주셔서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영상 보실 분들 계실 텐데 오늘 간단한 소감 짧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좋은 차량 주셔서 잘 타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사모님도 마음에 들어 하시겠죠?
네, 가서 후기 남겨드리겠습니다.
네네. 앞으로 안전운전 하시고 추후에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중고차는 구해줘 카즈!
구해줘 카즈.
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김영조입니다. 오늘도 고객님을 만나 뵙기에 지금 수원역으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 오시는 고객님께서는 이제 서울에서 방문을 해주고 계십니다. 2주 전에 이제 상담을 먼저 도와드렸었고요. 오늘은 BMW사의 5 시리즈를 이제 볼 예정이고요. G바디 차량을 찾고 계십니다. 금액대는 한 4천만 원 이하의 차량을 알아보고 계시더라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이제 고객님 만나 뵙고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고객님 만나 뵙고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 차량을 보러 왔는데 이 차량은 이제 바로 패스를 할 거예요. 앞범퍼도 도장 일단은 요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데 사이드 하단에 찍힘하고 스크래치가 조금 길게 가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아쉬운 점이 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이제 고객님과 저랑 상의 끝에 바로 패스하기로 했습니다. 바로 두 번째 차로 넘어가시죠.
자, 이제 드디어 저희가 세 번째 차량을 보러 왔습니다. 드디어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정도의 컨디션 차량이 나와서 정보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2017년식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일단 88,000 정도 주행했다고 나와 있고요. 520d xDrive M 스포츠 플러스 차량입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예요. 정말 깨끗한 차량이 맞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라이트부터 한번 볼게요. 라이트도 일단 스크래치가 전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살짝 돌빵 튄 거 살짝 하나 있네. 요거 하나 있고 나머지는 뭐 깨져 있거나 습기 차는 적은 전혀 없습니다. 이런 건 다 닦이는 거고요. 이게 이제 adaptive LED. 현존 레이저 라이트가 나오잖아요. 그전에는 어댑티브가 있었다. 그리고 여기 살짝 붓펜 치는 거 살짝 요만큼 하나 있네요. 네, 요 정도는 있습니다. 휠도 기스가 요 정도 있습니다. 요 정도 살짝. 타이어는 그렇게 많이 남지는 않았어요. 이 정도면 한 20%?
갈 때가 됐네, 거의.
20% 정도? 날씨 이제 좀 따뜻해지잖아요. 그때 교환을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브레이크 패드도 봤는데 거의 이 정도면 한 7, 80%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앞쪽은 간단하게 사구면 볼트로 체결돼 있어요. 일단 본네트 볼트 전혀 풀린 자국 없이 깨끗하죠. 네. 그리고 이쪽 한번 문질러 보세요. 맨질맨질하는 건 순정 재질이 많고요. 판금 도장을 하게 되면은 까칠까칠합니다. 그리고 배출가스 스티커 여기 없으면 무조건 교환이에요. 잘 붙어 있고요. 얘는 휀다 볼트가 요 안에 숨겨져 있어요. 요 안에 보이시나요? 볼트? 풀린 자국이 전혀 없죠.
어, 보여요.
네, 전혀 탈착을 안 했다는 얘기고요. 면도 매끈한 거 보니까 도장 들어간 흔적도 전혀 없습니다. 그 냉각수예요. 냉각수도 보충통에 조금만 더 보충해주면 되고, 그냥 보충통이라서 전혀 뭐 슬러지 낀 것도 없고요. 안쪽도 보시면 깨끗하죠. BSI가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소모품 점검 받고 교체할 수 있는 거 다 해달라고 하면 확인하고 교환을 해줍니다. 얘는 브레이크 오일이 노랗고 깨끗하죠. 일단은 요 실리콘 손톱으로 꾹꾹 눌러보시면 엄청 단단해요. 톡톡 터지고 찢어지면은 사고 수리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요 끝면도 마찬가지로 매끈하네요. 도장 자국도 전혀 없고 깨끗합니다. 안쪽 보시면 전혀 사용감 없이 깨끗하죠. 깨끗하고 이거 보조 배터리, 와, 이거 비싼 거 해놓으셨네. 보조 배터리까지 다셨다는 거는 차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그죠.
전혀 뭐 누수 흔적이라든지 사고 수리가 전혀 없습니다. 용접 자국 보이시죠? 스폰 용접 자국.
어.
이게 철과 철을 지금 잡아 연결이 돼 있는 부위인데 전혀 사고 수리가 없습니다. 만약에 도장이나 판금 자국이 있으면 사고심을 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여기 안쪽 한번 문질러 보세요. 매끈하죠? 도장 칠 흔적이 전혀 없고 면도 맨질맨질한 건 순정 재질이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우, 이 소리가. 근데 올렸을 때 디젤의 특유의 진동 말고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올렸을 때도 액티브 사운드. 이거는 어플로 바로 꺼야 될 것 같아요. <laughs> On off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아까 후방 센서랑 지금 전방 센서랑 작동이 다 잘 되고요. 드라이브 넣고 중립, 드라이브 넣고 바로바로 잘 들어가고요. 크게 뭐 진동이 심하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액티브 사운드가 좀 소리가 큰 거 외에는 <laughs> 나머지는 크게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 얘는 시운전 해봐도 될 것 같아요.
네, 해볼까요?
네, 그럼 요걸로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When your heart is racing, racing at the speed of light. When your heart is racing at the speed of light. Yeah, I'll keep you safe. Yeah, I'll keep you safe. I'll never let you go. When your heart is racing, racing at the speed of light, and you feel like you got nowhere else to go.